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요즘에는 우리 특별 새벽 기도의 테마가 왕 같은 제사장의 생활의 회복이다, 이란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 직분이 세 가지가 있다. 그것은 바로 첫 번째 제사장, 두 번째는 왕, 선지자란 그런 직분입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모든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 모양대로 또 그에게 주권을 주셔서 모든 것을 통치하게 하셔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즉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뱀의 미혹을 받고 타락하고 왕권과 제사장의 직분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제 피조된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을 불러내셔서 그 사람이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얻으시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이제 제사장의 나라로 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들이 애굽에서 구원받고 광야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시내산에 있을 때 이미 그들은 우상을 숭배합니다. 결국 주 모세가 이 땅에 내려오니까 모세가 땅에 내려오니까 이 우상 숭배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받았던 또 돌판도 던져버리면서 아주 악하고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도 하고 너희가 하나님 편에 쓸 사람이 누군가, 그러니까 레위 지파들이 모세 앞장에 서서 우상을 주도했던 사람들을 진멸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특별히 하나님은 레위 지파 중에서도 특별히 아론 가문의 제사장의 직분을 허락해 주십니다. 원래는 이스라엘 전체가 제사장이 돼야 되는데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함으로 말미암아 버림을 받고 특별히 그냥 아론 그 집안만이 제사장의 혈통이 돼서 이제 그 제사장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인류의 타락성이 깊기 때문에 아론이 그 집안이 대대로 혈통에 따라서 제사장이 되지만 그들도 계속 하나님을 온전히 신실하게 섬길 수 있는 그런 백 퍼센트 보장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타락은 항상 그렇죠. 우리가 신앙을 끝까지 잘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에게는 사단의 미혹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혹시 아론 제사장의 그 집안의 가문에 문제가 생긴다. 알다시피 엘리 시대, 엘리 시대에 그 제사장의 직분이 아주 상실되고 무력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자, 그때는 제사장들의 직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말씀하심도 별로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사사시대가 있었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이 민수기 육 장에 보면 혹시 제사장들이 영적인 신실함도 잃어버리고 세상화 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이 나실인 서원이라는 그런 어떤 영적인 비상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뭐 우리에도 이 모든 건물에는 비상문이 다 있죠. 보통 때는 이 정상적인 정문을 통해서 사용하지만 혹시 불이나 어떤 특별한 사고가 날 때 비상문을 열어서 그것을 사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 제사의 직분에 대한 그런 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사실 영적으로 혼돈 시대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를 믿고 거듭날 때 우리는 사실 왕과 제사의 직분을 가집니다. 그런데 대부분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왕 같은 그 제사의 직분을 행하는 사람들이 없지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마지막 때 이 제사의 직분이 회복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원래 제사장이라는 게 무엇인가? 제사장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주님과 연합된 사람들을 말합니다. 주님과 연합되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사람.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려면 당연하게 우리 자신을 기도하는 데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늘 머물러 있어야지만 주님과 연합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제사의 직분이 회복돼야 왕권을 누리는 생활, 한편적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제사의 직분이 상실된 시대죠. 엘리와 엘리 시대와 똑같은 그런 시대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왕권과 제사장권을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은 오늘 말씀에 어떻게 이것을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한 설명을 우리에게 해 줍니다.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우리는 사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 중에서 누가 이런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아내는가? 그런 사람들이 거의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나실인 서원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선택하고 임명하고 부른 자들이 아니라 특별히 거듭난 자일지라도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을 헌신하겠다. 나는 주님의 목적을 위해서 나는 가겠다. 이런 사람들을 나실인 서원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이것은 자발적인 헌신을 의미합니다. 나실인 서원은 쉬운 말로 자발적인 헌신, 따라합니다. 자발적인 헌신. 우리는 다 거듭났기 때문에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왕으로서 제사장의 직분으로 살 생각을 거의 안 하지, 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를 위해서 살고 그냥 세상을 위해서 삽니다. 어떤 누구도 그런 제사장의 삶을 갖지 못하니까 특별히 이제 하나님 목적을 위하여 내가 진짜 하나님께 자발적인 헌신을 드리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겁니다. 뭐 구약 시대는 어떠한 가 우리 우리 아론의 그 집안만이 제사장 직분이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자발적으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자기의 몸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원래 제사장은 뭐 남자만 되죠. 남자만. 보통 남자 중에서도 아까 말한 것처럼 아론 집안 사람만 되는데 여기는 이제 남자 여자 구별이 있지 않죠. 어떤 누구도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자신을 헌신할 때 제사장의 직분이 회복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정상적인 시대는 아니죠. 비정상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나실인 서원을 하는 많은 자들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사람이 바로 나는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을 우리가 잘 알죠. 한나가 아이가 없기 때문에 늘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울면서 부르짖죠. 방언 기도를 막 하니까 그 엘리 제사장이 술 취한 것처럼 느끼니까 왜 대낮부터 술을 먹고 그러냐 이런 이야기까지 할 정도로. 근데 하나님께 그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죠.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다시 하나님께 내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헌신을 합니다. 다시 사실 하나님께 다시 빌려준다, 빌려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아이를 주시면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결국 아이를 잉태하게 되고 아이를 낳고 또 그 성전에서 제사장으로 삶을 사는데, 원래 그 사무엘은 제사장 집안이 아론의 지파가 아닙니다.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나실인 서원의 본이 되는 사람이 사무엘이 사무엘. 그런 아까 말한 것처럼 아론 지파도 아니었고, 아니 레위 지파도 아니었고 바로 에브라임 지파였고, 그는 결국 사사라고 부르, 사사. 그는 선지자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사장 직분이 잘 회복되면 왕권 다스리는 역사도 나타나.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이끌어가는 그런 선지자의 직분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결국 그는 이러한 일들을 다 이뤄냅니다. 사무엘은 바로 제사의 직분을 회복했고 왕의 직분도 회복하고 선지자의 직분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다윗을 세우고 하나님의 왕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지고 옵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이 땅에 가지고 올 사람들을 필요로 하죠. 그가 누군가? 바로 사무엘 같은 나실인이라. 이 마지막 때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 허락 막 끝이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또 한 번 나실인 서원이 있는 자들을 통하여 제사장 직분도 회복되고 왕권도 회복되고 선지자 직분도 회복되고 그 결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이끌어오는 놀라운 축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세교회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나실인 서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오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실인 서원의 내용이 무엇인가? 오늘 설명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일단 삼 절과 사 절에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 포도나무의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며. 여기 보면 나는 포도주나 포도에 관련된 모든 것을 먹지 말라. 사실 나는 이 포도라는 것은 기쁨을 상징합니다. 기쁨. 근데 사실 이렇게 포도나 포도주 달콤한 있고 술도 포도주도 술도 있으니까 그럼 사람들이 그냥 기쁨을 얻기 위해서 술, 포도주를 먹죠. 근데 여기서 이제는 우리가 나실인 서원을 하려면 이 즉 땅에 속한 기쁨, 세상적인 오락과 구별돼야 된다. 만약에 우리가 여전히 땅에 속한 기쁨을 추구하는 마음이 내적으로 있고 또 세상적인 오락, 여러분 이 세상은요 사실 왜 살아요? 우리가 뭐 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다 기쁨, 쾌락, 오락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화는 오락의 문화입니다. 스포츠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어떤 취미생활, 동호회 다 뭡니까? 그 오락, 기쁨을 얻기 위한 겁니다. 세상적인 기쁨. 사람은 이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에게 참된 기쁨은 하나님이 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돼야 돼요. 바로 이것이 나에게 기쁨과 만족이 돼야 하는데 왜 세상 사람들이 스포츠에 뭐 도박에 또 세상적인 모든 예술에 문화에 열광하는가? 그들에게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잘 안 가죠. 왜? 우리에겐 기쁨, 그런데 안 가도 기쁠 수 있어요. 왜? 주님이 우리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나실인 서원은 바로 세상적인 기쁨, 바로 세상적인 그런 오락으로부터 구별돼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다 구별이 안 되면 하나님을 위한 철저한 그런 제사의 직분을 회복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아, 내가 세상적인 어떠한 기쁨이나 세상적인 그런 오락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에서 내가 좀 끊어야 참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요즘 젊은이들, 뭐 초등학생, 중학생도 다들 게임이나 그런 거에 다 미쳐있죠. 왜? 그냥 그것이 뭐예요? 세상적인 오락이니까. 세상 마귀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가지고 특별히 구원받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원래 당연하게 그런 거고, 우리 구원받은 자녀들일지라도 계속 그런 게 연루되고 연관되고 거기에 붙잡혀 있는 것은 바로 사단의 역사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많은 구원받은 우리일지라도 이러한 땅에 속한 기쁨이나 세상적인 오락에 관련되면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직분을 상실하죠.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쓰임받을 수도 없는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은 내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내적인 생명이 있으니까 무엇이 땅에 속한 기쁨입니까? 무엇이 세상적인 오락입니까? 나에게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자기가 다 알아요. 자기가 알지요. 말 안 해도, 아, 이건 너무 내가 너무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이 다 있어요, 없어요? 그것이 요새 사람들은 또 이렇게 먹는 거로 만족하는 사람, 먹는 기쁨으로 행복하게 사는 사람, 먹는 맛에 사는 사람들, 맛집 막 그런 거 쫓아다니는 것도 다 어떻게 보면 뭐예요? 다 여기에 연루되어 있는 겁니다. 다 이 포도주나, 여기 보면 포도즙도 먹지 말라. 문자적으로 해서 그냥 신약이니까 우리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그냥 포도즙도 먹으면 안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실제로 세상에 관련된 기쁨을 얻는 것은 아, 절대 안 된다. 나실인이 될 수 있지 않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의 생활을 가져올 수 있지 않다. 하나님 목적 이룰 수 없다는 어떤 도전도 한번 받고, 한 번에 다 그럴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많은 시간을 그런데 허비한다면 내가 그것을 한번 이번에 끝내자. 내가 포도주나 포도주에 관련된 뭐 속한 모든 것을 한번 내가 어느 정도 끊자.
한번 나름대로 특별히 마음에 큰 부담이 있는 그런 기억나는 것들이 있으면 한번 정리해 보시면 여러분 삶 속에 제사의 직분이 회복됩니다. 아까 제사장 직분은 뭐예요? 바로 우리 자신을 기도하는 데 힘쓰고 하나님 임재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바로 왕권, 하나님의 주권이, 권세가 나타나서 모든 것을 이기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하나님 흙에 속한, 세상에 속한 그런 기쁨, 나에게 세상에 속한 기쁨은 무엇인가? 또 세상적인 오락 같은 요소가 나에게 무엇이 있는가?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우리가 뒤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왕국을 가지고 오는 놀란 통로가 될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오 절에 써 있습니다. 오 절을 읽어보니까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야훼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특별히 우리가 이 제사장 직분을 회복하려면 오늘 여기 보니까 이 머리를 머리를 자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머리를 자르지 말라. 뭐 머리를 자르지 말라 이 의미는 사실 특별히 이제 남자들, 여자들은 그냥 성경에 보면 머리가 긴 것을 아름다움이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여자는 머리가 길 때 아름답다. 그런데 남자가 머리가 긴 것은 성경이 이렇게 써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남자가 머리가 길다는 것은 사실 부끄러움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머리 길게 하지 말라 이런 뜻을 많이, 우리 한국에도 옛날에 이렇게 장발, 남자들 장발을 잡았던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저희 대, 제가 대학교 때. 그래서 저도 머리가 좀 길었었는데 이 경찰들이 서 있으면 막 도망갔던 그런 기억이 많이 있고, 또 이렇게 단체로 잡혀갖고 딱 각서 다시는 머리를 길지 않겠다, 자르겠다 각서 그런 기억도 나는데, 일단은 뭐 어찌하면 뭐 남자에게 머리가 길다는 것은 부끄러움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 뜻은 다른 뜻이 아니야. 우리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특별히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니까 사람들은 보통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기를 좋아하죠. 자기를 자랑하기를 좋아하고, 이것이 그냥 타락한 사람의 기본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항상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이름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 진짜 영적인 제사장들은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부끄러움을, 수치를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알다시피 영광의 주님이신데 이 땅에서는 철저한 수치, 모욕, 부끄러움을 당하셨습니다. 오직 어떤 말씀을 할지라도 아버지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주 주님은 자신을 절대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이 이 땅에 사셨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좀 머저리 이렇게 이렇게 도라이 이런 소리로 듣기까지 했어요. 그런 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예수쟁이, 예수에 미친 사람, 이런 이야기를 듣을 때 우리는 부끄러워해서 안 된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내가 복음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내가 수치를 당하리라. 이런 마음을 가진 자만이 제사장의 직분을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가자. 예루살렘 성 안에는 화려함과 아름다움과 종교성이 있었지만 그 예루살렘 성 밖에는 아주 부끄러움의 장소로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보니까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적으로 머리를 길러야 되는 거야. 나는 나의 영광이 아니라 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기쁨으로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겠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뭐 노방전도하고 방문전도할 때 얼마나 이 부끄럽습니까? 어떤 어떤 분들은 막 침도 뱉고 어? 욕도 하고 뭐 전도 노방전도를 잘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종종 나타날 수 있어요. 욕하는 사람도 있고 또 한편적으로 박카스 사주고 어떤 사람 음료 사주는 분도 있지만 우리는 어찌하든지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런 마음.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대신 주님을 위해 내가 치욕을 기쁨으로 받고 바로 나는 부끄러움을 감당하리라. 이런 자들은 바로 제사의 직분을 회복하는 자들이다. 여러분들이 남들한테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면 사람들은 이 죄성이 있어갖고요, 부끄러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이야기를 하라 그러면, 정치 이야기를 하면 아주 침도 튀기고 그러잖아요. 또 어떤 좋은 책에 대해서 또 뭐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딱 하면 여러분들이 막 신나게 하는데 예수 얘기를 하려면 꼭 내 안에 뭐가 있어요? 부끄러움이 있어요. 그것은 사단이 주는 느낌이에요. 우리의 느낌이 아니야. 사단이 자꾸만 우리에게 육체적으로 부끄러움을 느끼게 만들어서 그것을 못하게 합니다. 그럴 때, 그럴 때마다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내 치욕을 당해도 이야기를 하리라. 이런 사람들이 머리를 길고 삭도를 내지 않는 자들입니다. 난 주님을 위하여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이런 사람들이 진짜 제사장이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목적을 위해서 내 영광을 구하지 말고 바로 기쁨으로 나는 나에겐 부끄러움과 치욕이 돼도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그런 기도가 필요하죠. 하나님, 모든 일들이 나에게는 부끄러움이 돼도 주님께 영광이 되면 됩니다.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런 복음 때문에 믿음으로 갈 때마다 여러분에게는 제사장 직분이 해결되고 당연하게 왕의 직분도 회복되는 간증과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에 회복하시고 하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왕 같은 제사장의 생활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고 거듭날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참된 삶을 살아내지 못합니다. 엘리 시대처럼 제사장의 직분이 상실된 시대입니다. 이 마지막 때 사무엘같이 나실인 서원을 통하여 새롭게 일어난 자들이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사무엘이 되어 제사장과 왕권을 회복하고 선지자 직분도 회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그런 통로가 또 교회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오늘 삼 일 동안 작정하고 주 앞에 나와 믿음으로 기도할 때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이 회복될지어다. 다시 한번 은혜를 더하셔서 세상에 속한 기쁨과 세상적인 오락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분별력도 더해 주시고, 이제 나의 영광과 나의 이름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나의 부끄러움을, 치욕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